안녕하세요, 돌미나리티비입니다. 지금 칠월 이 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떴는데 그것보다 좀 더 이슈가 될 만한 게 지금 나와가지고 급하게 영상을 좀 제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리니지W 공식 유튜브 채널에 가보시면 예, 배너에 대문짝만하게 홍보를 하고 있죠. 일본 대표적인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죠. 네, 진격의 거인. 예, 칠월 십구일 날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날에 아마 이것과 관련된 스킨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베르세르크가 나왔을 때 그때 이제 퀘스트랑 이벤트 던전이 추가가 됐었거든요. 같이 아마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보고, 사실 정말 상상도 못했던, 네, 생각도 못했던 거였어요. 진격의 거인. 예전에 콜라보레이션 홍보 영상으로 봤을 때는 베르세르크 있었고, 뭐 슬램덩크 있었고, 뭐 원피스 있었고, 뭐 그 정도만 생각을 했었지 진격의 거인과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될지는 예, 생각을 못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일단은 트레일러 영상이 나와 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の日、人類は思い出した。奴らに支配されていた恐怖。鳥かごの中に囚われていた屈辱を。
마지막에 이제 초대형 거인이 등장하면서 어, 마무리가 됐는데, 영상을 좀 보시면 굉장히 아덴 마을, 이제 리니지 W 안에서의 분위기와 진격의 거인에 나왔던 그 배경 자체가 굉장히 좀 닮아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스킨을 나중에 팔겠지만 거인들 스킨, 거인이 일곱 명이었나? 예, 하여튼간에 거인들, 그리고 주인공들, 뭐 조사병단, 뭐 엘렌이라는 아르민, 뭐 미카샤 맞나요? 네, 그리고 그 조사병단의 그 병장 누구였죠? 리바이, 예, 리바이 병장. 리바이 병장이 주인공은 아니지만 굉장히 주인공보다 더 각광받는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리바이가 나오면 스킨이 되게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이 매니아층이 진격의 거인이 되게 단단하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 그 쓰리디로 좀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 마을은 지금 리니지 W 마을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이 모습을 보면 아마 하인의 성이나 뭐 그런 아덴 성이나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캐릭터들이 도열을 해 있습니다. 예, 이게 아마도 스킨으로 변신을 했을 때 짐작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 근데 머리 색깔만 다르지, 예, 다 똑같거든요. 이거 어쨌든 조사병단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스킨이 좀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리바이는 뭐 망토가 있고, 네, 무기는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무기는 뭐 칼이 일단 기본적으로 장착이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이제 칼을 휘두르고 이제 투사체가 발사가 되는 방식으로 또 스킨이 제작이 되겠죠. 네, 그리고 예, 유튜브 채널 말고도 이제 공식 홈페이지 씨엠아지트를 통해서도 예, 진격의거인 콜라보레이션 사전 안내라고 이렇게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 똑같이 마법연구소에서 차원의 균열을 감시하던, 야, 똑같네요. 베르세르크 때도 마법사 연구소에서 차원 균열로 베르세르크의 그 캐릭터들과 같이 이렇게 만나는 그런 스토리가 전개가 됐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인의 협곡 어딘가에서 거대한 균열이 발생해서 거인의 협곡에서는 거대한 발자국이 발견된다. 야, 거인의 협곡을 갖다가 이 진격의 거인하고 이렇게, 예, 매칭을 시켜버리네요. 자, 배경 스토리. 갑옷 거인과 전투 중에 정체불명의 안개에 휩싸여 이곳으로 오게 되었다. 어, 그들은 이곳이 자신들이 모르는 장소라는 것을 알게 되어 잠시 동요하지만 발자국에 따르면 거인 또한 이곳으로 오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 이 리니지 월드에 거인들이 들어온다는 건가요? 이벤트 던전이 이렇게 추가가 되겠죠? 이벤트 던전의 입장 시 진격의 거인으로 변신을 <laughs> 진격의 거인으로 변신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이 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아덴 시가전 일 일 일 회 이용 가능하고, 이건 뭡니까? 아, 이 이벤트 던전이 아덴 시가전인가봐요. 그리고, 어, 빙폭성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다양한 소모품 및 이벤트 컬렉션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거인으로 변신을 해서 사람들을 잡아먹거나 <laughs> 아니면 집을 막 부시는 약간 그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진격의 거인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던전 추가. 어? 두 개인데요, 형님들? 네, 이벤트 던전이 하나 더 있네요. 기간은 똑같고요. 월 아덴에서 초대형 거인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진격의 거인 주인공들과 함께 엔피씨로 나온다고 합니다. 초대형 거인의 침공을 저지해보세요. 야, 여기서 이제 거인의 전리품 상자를 통해서 빙폭성 및 다양한 예, 소모품 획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오, 변신 스킨! 이거는 공짜겠죠? 엘렌 예거랑 미카샤. 저 미카샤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거는 공짜겠죠? 원래 가츠, 베르세르크 콜라보 때도 가츠는 공짜로 줬습니다. 광전사 가츠 이런 것들만 따로 비엠이었고 가츠는 공짜였기 때문에 이거 두 개는 그냥 줄 것 같은데요. 오, 괜찮은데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커뮤니티도 그렇고 아까 유튜브 채널 댓글들도 그렇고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반기는 환영의 표현을 많이 봤었습니다. 와, 대박이다. 어, 다음 주가 기대가 되긴 하네요.
일단 오늘 전해드린 영상은 여기까지고 씨엠아지트 영웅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돌바이.